짠! 제가 아이패드 미니 6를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같이 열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사실은 아이패드 미니 5를 가지고 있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아이패드 미니 6를 구입을 하게 됐어요. 제가 퍼플색을 구입을 했는데 여기 애플 로고가 퍼플색으로 돼 있어요. 너무 예뻐요. 우와. 방금 배송이 돼가지고 너무 차가워서 이거를 바로 열어도 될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아이패드 에어4, 이거는 미니 두 개 연결을 해야 되니까 열어보도록 할게요. 와, 전원을 켜볼까요? 화면으로는 이게 색상 표현이 잘 안 되는데 다크체리 색상이어가지고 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바로 구입을 했어요. 제가 아이패드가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예전에는 미니 5가 있었고 아이패드 미니 5 같은 경우는 지금 중고로 내놔서 예약이 돼 있는 상태예요. 제가 이제 미니 6 같은 경우는 필기용보다는 영상 시청용이나 아니면 휴대성이 되게 좋잖아요. 이게 작아서. 그래서 밖에 나갈 때 휴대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강화 유리 필름을 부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4 같은 경우는 주로 영상 편집을 많이 하고 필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얘는 종이 질감 필름을 붙여놨어요. 저는 뭐 테크 유튜버가 아니고 이런 기기에 대한 지식도 별로 없어서 딱히 설명을 <laughs> 해드릴 만한 게 없네요. 끝났다.
에어4랑 크기 비교나 해볼까요? 이 정도 진짜 한 손에 딱 들어오네요. 제가 손이 막 큰 편은 아니지만 되게 통통하고 약간 곰손이에요. 한 손에도 이렇게 딱 잡을 수 있고 너무 귀여워요. <laughs> 너무 귀여워. 제가 미니 5를 안 써본 사람도 아닌데 새삼스럽게 신기하다. <laughs> 아, 왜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신기하지? 지금 업데이트도 다 된 상태여가지고 이제 여기 위에다가 강화 유리 필름 부착하도록 할게요. 생패드로 쓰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저는 집에 아이가 있어가지고 이런 필름 부착은 좀 필수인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이게 별로 안 좋은데요? 아, 강화유리 붙이기 정말 힘드네요. <laughs> 근데 이게 이렇게 촬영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 얼굴이 자꾸 화면에 비쳐가지고 깜짝깜짝 놀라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카메라 위치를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 제 얼굴이 너무 비쳐서 카메라 위치를 옮겨봤어요. 진짜 너무 작고요. 강화유리를 붙여놔서 이게 빛 반사가 너무 심해요. 이게 강화유리의 단점인데 그래서 많이들 생패드로 쓰시잖아요. 저도 생패드로 너무 사용하고 싶은데 또 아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강화유리를 부착하네요. 이게 생패드로 사용을 하면은 약간 빛을 화면이 흡수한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이렇게까지 막 빛 반사가 되진 않거든요. 그게 좀 아쉽네요. 강화유리 떼버리고 싶어요. 마음 같아선. 짠! 이게 보이나? 후면도 진짜 너무 예쁘죠? 이 아이패드 에어4는 스카이 블루 색상인데 아이패드 에어4에는 퍼플 색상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색상으로 선택을 했는데 이렇게 미니 6는 퍼플 색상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아무튼 저는 스마트폴리오 다크 체리 색상으로 이렇게 정품으로 구입을 했고요. 이렇게. 네. 이거는 제가 에어4에 사용하는 아라리 투명 케이스인데요. 여기 이렇게 거치할 수 있게끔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진짜 좋아요. 정말 추천합니다. 끼워보면 이렇게 케이스를 끼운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이제 뭐 영상 시청할 수 있는 그 각도의 거치이고요. 이렇게 반대로 하면 약간 필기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되는데, 근데 이 각도로 거치하고 필기하기에는 손목이 좀 아파요. 이게 조금 더 이렇게 낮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케이스예요. 아라리 케이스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어플들 소개해드리면 이 인샷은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인데요. 동영상 편집을 하지는 않고 이 인샷에 콜라주가 있어요. 이 콜라주를 제가 잘 이용을 하고 있어서 인샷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얘도 유료 버전이 있는데 콜라주는 유료 버전이 필요하지 않아서 저는 이렇게 무료 버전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키네마스터라는 편집 프로그램도 사용을 하다가 요즘은 거의 안 해요. 거의 안 해서 구독 취소를 할 예정이고요. 네이버, 그다음에 여기 앱스토어, 여기 보면 프로크리에이트는 제가 영상 작업을 할 때 썸네일을 만들거나 아니면 얘가 PNG 파일로 저장이 되다 보니까 제 손글씨 같은 거를 적어서 영상에 삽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사용하는 프로크리에이트라는 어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콜라노트라는 어플이 있는데 이게 필기감이 정말 좋아요. 애플 메모 기능에 이렇게 손글씨 쓸 때 이 연필 기능이 있잖아요. 이게 정말 필기감이 정말 좋잖아요. 이거랑 거의 흡사한 필기감을 이 콜라노트에도 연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메모장, 기본 어플 메모장에 있는 연필하고 필기감이 거의 흡사해요. 그래서 진짜 잘 써지고, 그리고 삐침이 없어가지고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최적의 노트 어플인 것 같습니다. 스마트 성경과 찬송이라는 어플인데 이 찬송가는 구입을 해야 돼요. 아마 3,000원이었던가 2,000원이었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었어요. 저는 이 어플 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다들 하나씩 가지고 계시는 넷플릭스 어플하고 또 쿠팡하고 이렇게 두 가지로 영상을 시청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밑에 이거는 루마퓨전인데요. 루마퓨전 같은 경우는 제가 주로 컷 편집을 하고 그 다음에 색상, 색감 이런 거를 좀 미세하게 조정을 할 수 있어요. 그거 사용을 하고 있고, 음량 조절 같은 것도 좀 미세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좀 미세하고 세심하게 다뤄야 되는 그런 영상 편집은 이 루마퓨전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블로라는 어플은 자막하고 음악 넣는 걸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루마퓨전 없어도 이 블로라는 어플만 있으면 웬만한 영상 편집은 거의 다 할 수 있어요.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고 사용하기가 너무 편리해요. 직관적이고 거의 안 되는 기능도 없고, 그래서 주위에서 누가 영상 편집 뭘로 하냐 어플 하나 추천해달라 하면 저는 무조건 블로 추천합니다. 정말 좋은 어플이에요. 무료 버전도 있는데 저는 유료로 구입을 해서 사용하는 거를 정말 추천드립니다. 구독 형식이 아니고 한번 구입을 하면 평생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추천하는 편집 어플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크롬이고 이거는 굿노트, 다들 많이들 사용하시는 굿노트입니다. 저 별로 사용하는 어플이 없죠. <laughs> 그냥 저는 이 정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보통 편집은 아이패드 에어4로 많이 하고, 미니 같은 경우는 휴대성이 좋으니까 휴대할 때, 그리고 영상 볼 때. 제가 미니 5가 있었기 때문에 이 미니 6를 구입을 할까 말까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1차 사전 예약이 있었을 때도 거의 안 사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었었는데 구입을 뭐 어쩌다 보니 하게 됐어요. 미니 6를 구입한 가장 큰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C타입 충전 단자, 이것 때문에 하게 됐어요. 또 이 미니 6가 애플 펜슬 2세대를 지원을 하잖아요. 아이패드 미니 5 같은 경우는 애플 펜슬 1세대를 지원을 했어요. 근데 제가 편집이나 뭐 어떤 작업 같은 거를 할 때 아이패드 에어4랑 아이패드 미니랑 두 개를 놓고 작업을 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막 아이패드에서 이렇게 애플 펜슬로 뭐 작업을 하다가 갑자기 미니로 넘어와서 이렇게 하면은 안 먹는 거예요. 아, 뭐지? 왜 안 먹지?
고장났나? 막 하다가 아 맞다 이거 1세대 지원이지 이러면서 또 애플 펜슬 1세대 주섬주섬 꺼내서 이거 하다가 또 펜슬 바꿔서 이거 하다가 막 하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아이패드 미니 6로 바꿔야겠다 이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바꾸게 돼서 좋네요. 새 기계를 받게 돼서 그게 가장 행복하고 <laughs> 애플 펜슬 1세대 저는 이렇게 웬만하면 박스도 다 안 버리고 가지고 있는 편이거든요. 짠! 이거 애플 펜슬 1세대도 이렇게 포장을 해놨고요. 저 옛날에 아이패드 미니 5로 영상 편집을 했었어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구입을 해놨는데 많이 못 쓰고 가게 됐네요. <laughs> 그다음에 이렇게 애플 펜슬 1세대 케이스도 두 개 있고 이거는 아이패드 미니 5 케이스예요. 조금 지저분하기는 한데 구매하시는 분이 뭐 새 케이스를 구입하시기 전까지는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이거까지 같이 드릴 거고, 저 이렇게 키보드도 있거든요. 예전에 이걸로 편집을 해서 이렇게 키보드도 있어요. 네, 이것도 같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아이패드 미니 5 이것도 이렇게 포장을 해놨어요. 그분한테 드릴 건데 마지막으로 인사나 해볼까요? <laughs> 제가 진짜 깨끗하게 깔끔하게 잘 썼거든요. 깨끗하게 보내드리려고 깨끗하게 닦아놨어요. 강화유리도 부착되어 있고 아이패드 미니 5도 정말 귀엽고 예쁘죠? 이거 열어본 김에 비교해볼까요? 미니 6랑? 약간 미니 5도 그 옛날 감성 있잖아요. 여기 홈 버튼도 있고. 좋은 분에게 가서 잘 사용되기를. 한번 만졌으니까 닦아서 넣어놔야 되겠어요. 제가 진짜 물건을 깔끔하게 잘 쓰는 편이어서 진짜 완전히 새 거 같아요. 이 아이패드 미니 5 구입하시는 분이 아마 학생분이신 것 같은데 공부하실 용도로 사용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얘도 저한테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아이패드인 게 이 아이패드로 영상 편집하고 하면서 구독자 1000명을 넘었었거든요. 정말 애지중지했던 그런 제 아이패드였는데 <laughs> 물건한테 정 주는 사람 있나요? 그 사람 나야 나. <laughs> 저는 새로운 아이패드가 왔으니까 얘 좀 가지고 놀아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본의 아니게 언박싱을 좀 하게 되네요. 택배가 왜 이렇게 하루에 몰아서 오는지. 이번에 열어볼 박스는요, 알라딘에서 온 건데 책은 아니고 일력이에요. 일단 먼저 열어볼게요. 짠! 민음사에서 나온 일력인데요. 해년마다 민음사에서 일력이 나와요. 저는 한 번도 구입을 해본 적은 없는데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분들 브이로그 보면은 일력에다가 뒤에다 뭘 쓰셔서 이렇게 간직을 하시더라고요. 2022년에는 저도 하루하루 뭔가를 좀 기록해보면서 살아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굉장히 귀여운 캐릭터가 있는데 이름이 뭐지? 이렇게 귀엽게 생긴 캐릭터가 가장 위에 있고요. 짠! 이렇게 생겼네요, 내부는. 왜 옛날에 할머니 집에 가면 이런 일력 있었잖아요. 이렇게 한 장씩 뜯어서 보는 그런 일력. 그렇게 생겼는데 너무 귀여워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캐릭터도 중간중간에 있어가지고 더 귀엽네요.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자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붙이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탁상용으로. 헉, 너무 귀엽죠? 일력을 구입을 하기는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다이어리를 하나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력을 어떻게 사용할지는 모르겠어요. 얘에다도 뭔가를 적기는 적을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지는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한 장 한 장 다 찢어서 모으고 내년 말쯤에 한 이 정도만 남게 되면 뭔가 되게 뿌듯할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일력을 제가 제 돈을 주고 구입하게 되다니 처음이네요. 이거는 스타벅스 다이어리에 있던 달력이거든요. 이런 게 굿즈로 많이 나오는 거 보면 이런 게 요즘 유행인가 봐요. 얘 두 개를 책상 위에 놓고 잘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력 들어있었던 이 박스 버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 한 장 한 장 찢어서 여기 속에다가 모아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laughs> 민음사 인생 일력 언박싱 끝났네요. 오늘 어쩌다 보니까 세 번째 언박싱을 하게 됐네요. 처음에는 아이패드, 그 다음에 민음사 인생 달력, 그리고 이번에는 커피, 스윗 커피 로스터스라는 곳에서 원두를 구입해가지고 원두를 열어보려고 하는데요. 각각의 택배가 다 택배사가 달라가지고 연달아서 이렇게 언박싱 영상을 찍게 되다 보니까 다음 영상이 언박싱 영상으로 나갈 것 같아요. 아이패드는 롯데택배에서 왔고, 인생 일력은 우체국 택배에서 왔고, 그리고 이 커피는 CJ 택배에서 왔어요. 아무튼 열어볼게요.
스윗커피 로스터스라는 곳에서도 제가 종종 원두를 사 먹거든요. 근데 이번에 새로운 원두가 출시가 됐다고 해가지고 구입을 해봤어요. 콜롬비아 EA 디카페인이라고 적혀 있네요. 헤이즐넛의 고소함, 진한 초코의 달콤한 여운이라고 적혀있네요. 그리고 로스팅 날짜가 12월 7일이에요. 어제 로스팅을 해주셨네요. 정말 따끈따끈한 원두. 그리고 이거는 드립 백이에요. 이 스윗커피 로스터스에서도 원두를 구입을 하면 이렇게 드립 백을 하나씩 주거든요. 캠핑 가서 마셔야 되겠어요. 너티 블렌드도 제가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원두 중에 하나거든요. 고소한 맛 좋아하시는 분한테 정말 추천드리는 원두입니다. 제가 요즘 디카페인으로 원두를 마시고 있어서 디카페인 위주로 구입을 하는데 스윗커피 로스터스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디카페인이 지금까지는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원두가 왔으니까 핸드 드립으로 한번 마셔봐야 될 것 같아요. 스윗커피 로스터스의 원두는 기름지지 않아서 깔끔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향기 너무 좋아요. 인스타샷을 좀 찍고 있습니다. <laughs> 핸드 드립으로 이번에 구입한 콜롬비아 EA 디카페인 원두를 내려봤는데요. 디카페인이라 진짜 마음에 부담감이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블루보틀 킵컵이 좋은 게 이 링이 있어서 뜨거운 커피도 무리 없이 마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답니다. 엄청 진한 다크 초콜릿 있죠? 카카오 90% 그런 초코의 맛이 나네요. 그리고 입안이 굉장히 개운하고 깔끔해요. 그리고 산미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디카페인 원두가 우리가 되게 맛이 없다는 인식이 있잖아요. 근데 요즘 디카페인 원두들은 다르더라고요. 다 하나같이 <laughs> 되게 너무 맛있어요. 아, 좋다. 지금 좀 춥고 목도 좀 칼칼하고 그런데 이런 따뜻한 커피 마시니까 너무 좋아요. 이거 내일은 에스프레소로 내려가지고 라떼로도 마셔보고 싶네요. 굉장히 진하고 고소해서 우유랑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 좋다.
오늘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했는데 언박싱을 3개나 해가지고 언박싱 영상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곧 아이가 하원할 시간이 돼서 저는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럼 오늘 또 모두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를 바랄게요. 안녕!